쿠팡 인기 밑반찬으로 만든 한 끼 밥도둑 총출동. 모두의 집밥 일주일 밑반찬 10종 세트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반찬이 한꺼번에 담겨 있어 매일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는 스트레스가 사라졌어요. 다양한 맛의 조화가 일품으로 각 반찬이 신선하고 맛있었습니다. 특히 소야 케첩볶음과 우엉조림은 밥과 함께 먹기에 딱 좋았고, 돼지불고기는 부드럽고 양념도 잘 배어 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 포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 배송 후 바로 냉장 보관할 수 있었고, 양이 적다는 의견도 있지만 혼자 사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넉넉했습니다. 가격 대비 구성도 알차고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집밥을 즐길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구매할 예정입니다. 집반찬연구소의 맛보기 반찬 4종 세트는 바쁜 일상 속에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 고객님들께서 특히 호두멸치볶음과 메추리 알간장 조림을 극찬하셨는데 멸치가 바삭하고 호두의 고소함이 잘 어우러져 맛있답니다. 미역줄기볶음은 비린내 없이 깔끔하게 조리되어 많은 분들이 만족하셨어요. 또한 시래기 된장지짐은 구수한 된장 맛이 일품이라고 하시고 전체적으로 간이 적당해 어린이들도 즐길 수 있는 건강한 반찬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포장도 깔끔하고 신선도가 뛰어나서 냉장 보관 후 바로 먹기 좋다는 의견도 많아요. 바쁜 직장인이나 요리에 귀찮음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간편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 정말 좋답니다. 가성비도 훌륭해서 자주 구매할 것 같아요. 곰곰 배추 김치 10kg는 정말 많은 주부님들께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대용량이라 가족이 많거나 김치를 자주 드시는 분들께 딱이죠. 포장도 위생적으로 되어 있어 신선함이 유지되며 맛은 아삭한 배추와 깊은 양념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신선하게 먹어도 좋고 숙성 후 찌개나 볶음밥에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여러 가지 요리에 쓰기 좋은 김치라 더욱 유용하답니다. 가격 또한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깔끔한 맛과 풍미 덕분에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이며 아이들도 잘 먹는다는 후기가 많아요. 곰곰 배추 김치는 집안의 필수품이 될 것 같습니다.